영화 쌍화점에서 배우 조인성 씨가 열연한 홍림의 실제 주인공, 홍륜을 아시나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왕의 총애를 한 몸에 받던 최고의 미소년 홍륜이 왜 왕의 심장을 찔러야만 했는지 그 처절하고도 잔혹한 생존 게임의 진실을 완벽히 알게 되실 겁니다. 영화 속 홍림은 왕을 향한 충성과 새로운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는 섬세한 인물이지만 역사 속 홍륜은 조금 더 서늘한 인물입니다. 그는 당대 최고 명문가였던 남양 홍씨 가문의 자제로 외모가 매우 수려해 공민왕이 직접 선발한 친위부대 자제위의 핵심 멤버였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배경이 훗날 그의 목숨을 옥죄는 밧줄이 될 줄은 누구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노국공주를 잃고 슬픔에 빠진 공민왕은 자제위라는 미소년 집단을 만들어 곁에 두었습니다. 왕은 이들에게 단순히 호위를 맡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후사가 없던 왕은 홍륜을 비롯한 자제위들에게 자신의 후궁인 익비 한씨와 동침하여 아이를 낳으라는 기상천외한 명령을 내립니다. 이것이 바로 영화 쌍화점의 모티브가 된 비극적 설정의 시작이었습니다. 문제는 왕의 명령대로 홍륜과 익비 사이에서 아이가 생겨나면서 터졌습니다. 자신의 아이는 아니지만 왕실의 대를 이을 아이가 생기자 공민왕은 이 비밀을 알고 있는 홍륜과 내관 최만생을 죽여 입을 막으려 했습니다. 오늘 밤 홍륜을 죽여 비밀을 지키겠다는 왕의 한마디는 내관 최만생을 통해 홍륜의 귀에 흘러들어갔고 이 정보는 곧 피해 반란으로 이어집니다. 살기 위해 왕을 죽여야 하는 상황. 홍륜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동료들과 함께 술에 취해 잠든 공민왕의 침소에 난입합니다. 고려 최고의 개혁 군주였던 공민왕은 그렇게 자신이 가장 신뢰하고 아꼈던 자제위들의 칼날에 의해 허무하게 생을 마감합니다. 영화에서는 두 남자의 대결로 미화되었지만 실제로는 생존을 위한 처절하고 잔인한 기습 암살이었던 셈이죠. 왕을 시해한 홍륜의 운명은 어땠을까요? 그는 거사 직후 권력을 잡으려 했으나 사건의 전말이 곧 탄로나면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는 거열형에 처해졌고 그의 가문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왕의 총애를 받던 미소년에서 나라를 뒤흔든 대역죄인으로 낙인 찍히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영화 쌍화점 속 홍림의 로맨틱한 눈빛 뒤에는 이처럼 차갑고 무거운 역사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홍륜은 과연 왕의 희생양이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안위를 위해 은혜를 원수로 갚은 배신자였을까요? 시대의 광기와 뒤틀린 욕망이 낳은 이 비극적인 결말은 오늘날 우리에게 권력과 사랑의 허무함을 동시에 시사합니다. 아래 설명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역사 여행도 함께 떠나요. 지금까지 Movie Fact Check였습니다. 감사합니다.